안녕하세요. 오늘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잘 하는 거 지켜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잠깐만요. 뭐야? 죄송합니다. 제시입니다. 예하. 네. 바로 쪽으로 왔습니다. 여기 거기다가 음, 거기다가 스티브라고 치면 이런 파일이 뜹니다.
일부러 한 거야? 일부러?
엔피씨 말이죠. 징징이 말이라도. 네. 라모씨 아시죠? 그 유명한 라모씨에게 넘겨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라모씨, 제가 얘만 죽이고 넘겨드릴게요.
나 좀.
뭐? 근데 저도
응.
왜? 응? 하세요.
네. 이거 이 지금 뭐 이거를 이 마을 모두 없애게 해볼래요?
좋아요. 그래서 다 이것부터 부셔야 돼요. 그냥 농사를 망치면 다 부셔버리면 돼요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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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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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옆농장을 라모씨께서
네. 점프, 점프,
오, 당근이 나와.
점프, 점프, 점프,
잘 먹겠습니다.
점프,
잘하시네요.
점프, 점프, 점프.
점프. 이번에 당근이 나왔습니다. 이번에는 뭐 나왔을까요? 맛있네요. 아, 이런 건 당근인가 보네요. 이렇게 생긴 거는. 당근을 밟아보겠습니다.
먼저 농장을 망치, 망치려면 무기가 필요한데, 무기가 그래야 다 있는 것 같은데. 일단 먼저 비상식량을 먹고요. 농작물을 대충 맞춰줍니다.
이제
얘는 여기 있는 아이템들을 다 부셔가지고 아이템을 얻을 차례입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생활을 하겠습니다.
언제 다 부시나요?
일단은 필요한 것부터 부시겠습니다. 저한테. 차근차근 부실게요. 유리도 좀 부실까요? Oh my god.
우물.
죽었어요, 저희. 죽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안 죽을까?
<laughs> 죽으면 죽, 죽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안 죽을까?
먼저 네, 여기 방울이 터지죠. <laughs> 멋있게 죽겠습니다. 중고다임 올라가겠습니다. 응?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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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이게 터지죠? 그럼 하트 하나씩 갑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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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우와. You die라고 뜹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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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